아우, 깜짝 놀라네.
뭐야?
안돼, 호타로 죽는다.
이번엔
와, 저 타워도 안 때렸어. 나 타워는, 어, 타워는 때리고 낮춰야지.
그러게요.
어, 나 진짜 도관계 쿨이었구나. 와, 될 뻔.
나도 있다 이놈아.
잘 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잘 봐. 녹아버려.
야, 봐줘라 아이작아, 봐줘라.
죽을 뻔, 씨발.
어, 미친, 나도 끌었네. 야, 버프 먹고 죽었네, 씨발.
아, 어, 잡았다.
사거리 싸움 너무 밀린다.
미아 호다닥 두 장 찍어서 도망갈래.
시야 안 보고 있으면은 내가 어디 한 곳을 뚫어가지고 궁으로 뒤에서 꺼내면 되긴 하는데 투탱이라서 양쪽을 다 잡고 있네요. 이거 좀 칩시다 그럼. 배달할게요. 안 되네. 왜 안 맞지?
어, 미야겠지.
난 죽었다.
잘 봐.
왜 안 맞냐, 이거.
아, 음잡이나 음징 평타 해가지고 깔끔하게 배달이 됐으면은 조금 더 가가지고 피할 수가 있었는데.
이거 말했을 때 걱정한다, 내가.
사냥해볼까?
슬리브 공.
타워.
미아는 잡고 내려오실 것 같고.
잘 더블 잘 가볼까?
넌 죽었어 임마.
나한테 가지마.
야!
원
진짜 열심히 때렸는데 아쉽다.
진. 잘 가볼까? 잘 잘 봐.
시트로 옮겨주셈.
잘 봐. 사냥을 잘
느그립 맛있더라 시전해야겠군.
그래, 잘랐어.
예. 아!
잘
아, 저거 독성가 안 맞네. 존나 속상하네, 씨.
아이자 오른쪽에 미아 센터.
음.
하랑 어디인지 아시는데? 저기 있네.
조심하세요.
잘
우리 조합이 그렇게 막 라인 딜러가 있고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그걸 할 수가 없네요.
사냥해볼까?
하랑 잘 무셨네.
판타스틱
아, 저거.
음.
그냥 이제 두 다이브 하죠.
그럽시다.
빈집에 다이브.
잘 봐.
아, 맛있겠다. 먹고 나서 바지 사고 싶지만 참아야겠다.
음, 가볼까? 잘,
클리브 궁.
그리고 돈 뺐으니까 그냥 나갈게요.
조심.
잘, 잘 봐.
애들 왜 이렇게 따로 노냐.
가볼까?
이걸 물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뭐야.
키로 반?
흩날려줘.
네. 잘랐어.
잘 봐. 이번엔 이걸.
안녕? 기껏 도망쳐서 온 곳이 여기라니.
희망 보급이었어.
어. 어, 아쉬워.
아니야.
거리 안 되는데?
안 돼!
응, 거리 안 돼요. <laughs> 어, 씨발, 내가 아이작 얼마 했는데.
아, 베어러시로 깨주고 싶었다. 왜냐하면 저런 거 깨줘야지 재밌거든요. 저런 거 해야지 아이작이 막 멘탈 터지고 그러는데. 그냥 들어가서 이거 잡아버릴까?
일자길이라 안 돼. 우리, 우리 사거리 너무 짧아.
파랑 있음? 파랑 센터로 탔네요.
야,
어, 나 죽었, 죽었다, 죽었다.
고맙고.
이미 죽었네? 아이작 밀어가지고 잡아야 된다.
아이고, 아까워.
그리운
나오나? 나오네.
아, 누나는 되게 바로바로 써주네, 이거.
뭐하냐 너.
아, 미야. 미야 개피, 미야 개피.
엑소 점점 숨차.
그냥, 동안 듯이.
어지러워.
평타 평타.
가볼까?
잘 봐.
아, 뭐다.
엑슬러. 점점 숨이 차고 어지러워.
공기가 하나 더 섰으면 저거 아까 미에 잘랐을 텐데. 어, 죽었네?
잘 봐.
응, 언제 죽었냐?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씨.
잘 봐. 음, 사냥하기 나. 음, 좋은 꿈 꾸려.
나 타워 쪽 갑니다.
그래도 개피야.
센터 만나겠다.
어, 이거 개 맛있겠다.
센터로 눈을 돌리고 난 이걸 먹어야지.
야, 내놔. 어, 맞다, 지금.
에, 아쉽다. 회피가 떠가지고 젠장.
하하하하.
와, 진짜 하루 열미워.
타이트한 게 좋.
센터에서 억을 끌어준 만큼 여기를 좀 쉽시다. 하나 왔어요.
야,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아우, 진짜 존나 짧아, 씨.
저 반대편으로 가서 궁으로 백업각 봅니다.
가볼까?
와, 화면이 이렇게 돌아가네?
반 점점
어, 아니야, 뭐야, 씨발. 존나 놀랐어.
애들 센터에서 멀리 못 나갑니다.
아, 아, 미친, 평타 써. 와, 평타 선딜 친다고. 동화기를 못 썼네, 씨.
빨리 브루스를 구해!
살았다.
이거.
어, 스페이스바 존나 연타해야겠다.
아, 피가 없어, 너 이제 지금.
야, 호자야 좀 봐줘.
야,
호자야 봐줘.
야, 미안하다, 미안. 아, 나 죽었다, 죽었다.
<laughs> 어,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왜 죽었네?
어, 저건 백 퍼센트.
<laughs>
센터 바리케이트가 안 깨져 있어가지고 잘못 들어갔다 거의 꼈어.
아주 검게 물들였어.
<laughs>
드롭이 뭐지, 이거? 아군 타워가 공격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잘 봐. 잘 봐.
잘 봐. 손대지 잘.
제발. 어.
어, 공지.
<laughs> 공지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음, 쟤들은 뺄 것 같은데 우리 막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거.
제발 좀 더 힘내, 할 수 있어. 와, 미친 타워.
아, 진짜.
잘 봐.
야, 타워가 안 깨져.
아, 그만.
일단 막으러 원딜은 안 갔네요. 막 원딜 다 여기 왔다. 브루스 그냥 궁으로 한번 밀어내고 올까요? <laughs>
탱커는 순식간에 잘랐었거든? 드니스, 타냐, 루이스랑.
아, 얘들아 안 가? 나 여기 나 안 가?
가볼까?
이거 녹일 거죠?
잘.
여기 애들 클리브랑.
음, 시든 꽃 진.
클리브 못 켰어, 클리브 못 켰어.
손대지 잘.
미아는 멀고 하랑은 어디인지 모름.
물
하랑 여기 있네.
진.
세계조각이다. 일 대일 해보세요.
뭐야 이 새끼 왜
더블 킬.
뭐가 이상했어 이거.
이번엔 이걸
갑자기 왜 누워있나 했네.
귀여워.
와, 루이스 피 김한장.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음, 가볼까? 잘 봐.
저 아까부터 타워의 사랑을 좀 많이 받으시네요.
잘 봐.
세계도 아니야.
어, 뭐야, 방금?
<laughs>
이리 와. 내가 널 살려둘 수 있게. 손대지 마. 잘.
제외.
이걸 뗐다. 여기 있네? 어, 렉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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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이걸 렉 좀 걸리는데?
뭐야, 저거?
음, 가볼까?
얘 뱀 그림자가 없어요?
방금, 방금 어마어마한 거 봤어.
아,
어.
까비?
야, 모두 진짜 봤어야 됐다.
메이든의 능사는 아니란다.
아이작 좀 더 패도 되는데? 앞에 봐줄 거라서. 차라리 이글 패셈 그러면.
잘.
참. 그래.
아, 나 진짜 번지 됐다. 미친. 타로 도망가.
오, 씨발. 하하하.
미아 짤?
몇 짤? 미아가 일 평, 일 평, 일 평 해가지고 잡았어.
야,
잘 봐.
현란해, 현란해.
잘.